We got love.
Jesus Christ.
주님께서. 나 성당을 다니니까.
회장님은 아주 감성적인 사람이라서 굉장히 사람한테 취했을 거예요.
네네. 아,
저요?
야, 여기서 그런 말을.
오, 어떡해.
원래 오징어 게임이 아니고 예수님 게임? 네, 예수님 게임이 되어야 하는지 않을까?
야, 교수님.
요즘 뭐하노? 무슨 일 하는데?
지난번에 이거 했다가 넘어져가지고 흰 신발 다 베릴 뻔했는 거야?
아버지 괜찮아? 아버지 안 힘드셔? 요즘? PD님과 작가님이 있잖아요.
네. 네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1도 관심 안 가지네.
아, 저 원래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기도할까요?
예.
식사 정기도?
네.
식사 좀 기도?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먹겠습니다. 소개 한번.
아, 예.
이분은.
네.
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부님 부름받고 오동지구에서 온, 네, 유태현 예로니모라고 합니다.
부르심 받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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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단어부터 다르다. 부르심이라더라.
부르심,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대화하는 게 텐션이 지금 좀 높잖아요.
네. 네. 네네.
확실히 방송하는 느낌이 있네.
네. 아직, <laughs> 아까 우리, 아, 예, 그럼, 아, 네.
이 선수들이 돼가지고 이제
아, 오늘 메뉴가 이게 대방어?
대방어.
이렇게 잠시 뭐 이렇게 촬영 전에 얘기 좀 했는데 그 현실의 삶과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교착점이 있거든.
네.
그 이게 충돌 지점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고민을 막 하더라고요. 그만큼 내가 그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고자 하는 그 열망이 있는 거죠.
네.
예.
맞아, 진짜.
네, 고맙습니다.
근데 그런 고민은 다 갖고 있더라고요. 조금씩. 없는 사람은 없었어요.
맞아, 우리 모든 청년들 아마
맞아, 맞아.
네.
다 그걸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맞아.
근데 그걸 고민을 우리 같이 하는 청년들에게
맞아, 맞아.
네.
털어놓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뭔가를 또 말씀을 듣거나 그렇게 하느냐, 아니 본인 속에서 혼자 끙끙 하느냐.
그렇지. 맞아. 좀 이게 힘들 때 되게 한번 예수님한테 이씨야 얘기했다.
콕콕 찔러. 나도.
도대체 왜 그러시냐고 내한테. 그랬더니 훨씬 편해져.
음,
이렇게라도 당신한테 막 얘기하는 게 나는 좀 풀리더라고. 친구한테 할 영역도 있지만 또 예수님한테 풀어낼 수 있는 영역도 있다.
음,
그래서 좋겠다는 거죠.
뭔가 준혁 오빠의 상황에 아까 그 성경 말씀에서 깊은 곳으로 가라라는 그런 느낌을 드는 생각이 드는데, 깊은 곳이라는 게 진짜 내 내면 마음속 깊은 곳을 잘 봐라 라는 <laughs> 그거 <laughs>
그렇지.
아니, 이번 주 평신도 주일이거든. 사목자 역시 신부들 역시 교우들의 도움 없이는 본당을 꾸릴 수가 없어요.
아.
이 텍스트에서 우리는 역설의 상황을 그대로 마주하고 있는 인물들을 만납니다. 시몬과 동료 어부들인데요. 어부가 물질을 나갈 때는요, 그냥 무턱대고 나가지 않습니다. 아마추어 낚시꾼이야 마구잡이식으로 바다나 호수에 물질하러 나가지만 전문 어부꾼은 가장 적당한 물때를 정해서 물고기가 많은 지형에 그물을 내려놓지요. 그런데 그 순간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시몬에게 이렇게 말해요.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전문가가 비전문가의 말을 듣고 곧이곧대로 해볼게요 라고 응답한다면 이것이야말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이죠.
시몬은 전문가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아마추어 말씀하셨는데 그 시몬의 입장에서는 나한테 왜 저래? 라고 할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나의 자존심, 내가 옳다라는 그런 거를 꺾어야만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 물고기를 건진다는 것은 지금 어떻게 보면 은총을 저희가 이렇게 건지는 거잖아요.
우리 신부들도 그렇고 아마 수녀님들도 영성 영성 이렇게 과정 안에서 자꾸만 나를 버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를 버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존재할 수 있도록 살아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양성을 하는데 아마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내 자존심, 나라는 사람을 온전히 내려놓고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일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선배 신부님께 이런 얘기했어. 형님, 아 예수님 진짜 내 안 도와준다. 내가 이랬거든. 예수님이 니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 네가 예수님의 하느님 사업을 돕는 도구다. 네가 어떻게 하느님을 네 도구로 쓰냐. 아, 그때 내가 충격받았지. 근데 우리 보통 기도할 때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뭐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잖아.
보통 많이 하죠.
그렇지 않다는 거지.
청원기도 많이 하죠.
물론 그런 청원도 필요한데 기본적인 맥락은 우리는 예수님께 하는 사업을 도와주는 도구라는 거지.
제오르건의 소개를.
아, 맞네.
근데 네 뭔데?
언제 와 있었어?
왜 여기 와 계시는지.
언제 와 있었냐고.
아, 왜 하는데?
예전에 지각생 모르세요?
예고편에 나왔잖아.
지각생으로 나왔습니다.
예고편에 나왔던 그 남자가 드디어
코로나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으니까.
계속 진짜 <laughs> 역설의 상황을 계속 마주하잖아요. 이게 뭔가 힘듦이라던가 뭔가 고민이라던가 그런 거 없이 진짜 평온한 삶은 없는 것 같아요. 혹시 만약에 그런 평온한 삶이 있다면 이것은 하느님께로 다가가기 위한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없어. 보니까 우리 수빈 부회장님은 진행을 맡았네.
네. 네.
고맙습니다. 진행자가 여기였네. 나는 살짝 이쪽으로 얘기했는데.
혹시 뭐 근래에 뭐 깊은 곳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던가 뭐 그런 게 있으셨나요? 혹시?
무뎌진 것 같아요. 어느새 취업 준비도 한 거의 한 지금 4년째 돼가고 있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뭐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이제 가끔씩 길을 잃을 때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또 이제 그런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면서 가야 할 그런 스팟을 찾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서 근데 오늘 그냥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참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예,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정말 진짜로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고 진짜 그런 거를 이렇게 꼈을 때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사실은 모든 영역에 통하진 않아요.
네네.
다른 거 솔직히 얘기해서 뭐 다만 저는 끊임없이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현안들, 문제들을 많은 많은 경우 우리 이렇게 교우님들은 혼자 해결하려 하고, 그리고 또 친구들에게 의지하려 하고, 그리고 또 사주 보러 가고 <laughs> 정 보러 가고 이러는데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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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많이 가죠.
그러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그 상황을 온전히 이렇게 좀 찬찬히 이렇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라 라는 거죠.
응, 응,
100마리 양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어.
응,
그래서 99마리는 놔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가셨어.
응, 응, 응,
보통 사람들은 99마리를 지키는 거지. 그렇죠.
응, 그쵸, 그쵸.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은 그대로 놔두고 한 명을 찾아 나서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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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이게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요. 뭔가 세상 사람들과 보는 기준이 달라야 됐고, 나는 그렇게 사는 것이 더 오징어 게임이 아니고 예수님 게임?
응, 응, 아,
예수님 게임이 되어야 하는지 않을까?
예수님께, 와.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ove me.
하느님 touch me.
청년들 사랑함이.
화이팅! 샤미!
Go with me! 그럼 다 함께 Go with us me!
Go with us me.
오늘 역설의 상황 이런 것도 오징어 게임에서 되게 표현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그쵸.
나 진짜 나 사실 그거 안 봤어요.
아.